아, 이쁘세요. 네. 그래서 저희가 진짜 더 많이 예쁘게 찍어드릴 건데 익히 듣기로는 이제 이렇게 모이신 이유가 이제 그 테니스랑 이제 그 피클볼 플러스 이제 뭐 영어 동호회.
네.
영어 동호회가 먼저고 이제 나중에 같이 기타 운동을 같이 시작하는 거.
영어 동호회가 먼저시고 아,
좋습니다. 그리고 또 공통사
뒤로 가시고 네. 네. 좋습니다. 네, 우리 언니 여기 긴장하지 마시고요. 네, 좋습니다. 꽃이 거의 약간 의지하는 느낌인데.
오빠만 믿어.
네. <laughs> 자, 조금만 더 두 분 고개 갸우뚱 붙으시고 우리 오빠 고개 제발 정면. 네, 제발 여기 보시고요. 자, 한 번 더 여기 렌즈 보시고 하나, 둘, 셋. 네. <laughs> 우리 언니, 정원 언니 귀엽다. 까르르 까르르. 네.
까르르.
우리도 승우 씨, 우리도 저희들 보세요.
마이클.
모슬린 주름 한 번만. 자, 그리고 우리 오빠 배를 조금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엉덩이를 살짝만 더 빼주세요.
배를 넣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조금 더 릴렉스 해주시고요.
실제로 운동을 많이 하시나요?
아, 예.
<laughs> 형, 거짓말하지 마.
자, 너 에어컨 좀 틀어줘요. 네. 고개 살짝 숙여주시고, 자, 우리도 처음에는 단정하게 미소 좋습니다. 여기 보시고, 자, 우리 오빠도 한번. 아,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혜경.
혜경, 혜경아 사랑한다. 한번 시작 부탁드립니다. 손은 가만히 있어요. 손은 가만히.
혜경아 사랑한다.
사랑한다. 좋아요. 혜경 씨 웃어주세요. 좋아요.
제발 좀 웃어줘.
웃어주세요, 혜경 씨. 입을 더 찢어주세요, 혜경 씨.
자.
혜경님도 한번 우리 남편 성함 말씀하시면서 여보 웃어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 웃고 있는
남편이 출장 간 느낌. 아, 그래요. 아, 좋습니다. 우리도 한번 하나 둘 셋 하면은 안녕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서로로 쳐다볼게요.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안녕. 아, 좋아요. 여기 보실게요. 하나 둘 셋. 잘하셨습니다. 아, 너무 잘하셨어요. 다들 에이스예요.
자.
여기서 우리 한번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뭐다? 나만 잘 나오면 된다. 네. 커플 사진이고 나발이고 내가 잘 나와야 돼요. 자, 어차피 내 얼굴만 볼 거기 때문에 자, 내 머리, 옷 매무새, 머리카락, 안경 다 보실게요.
우리 목걸이 펜던트 중앙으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잘 안 보여요.
좋고요. 그리고 우리 남편분도 조금만 더 옆으로 나와주시면 네, 맞아요.
그리고 발코가 정면을 보시면 좋아요. 지금 너무 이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좋다, 좋다. 지금 너무 좋습니다. 자, 모두 다 외모 체크 됐으면은 찍겠습니다. 아, 표정 좋아요. 네, 한번 찍어볼게요. 자, 네, 일단 처음에는 우리 우아하게. 니들 20주년 돼봤어? 이런 느낌으로 한번 우리 우아하게 찍어볼게요. 자, 여기 렌즈 보고 하나, 둘, 셋. 자, 조금만 더 나와주시고요. 네,
Got your skinny dripping deep inside my head.
그리고 우리 엠카라
It's in the way you touch me. I don't know much about love, but I keep on checking my phone to see when you're home or when you want me to pull up. But one and the same, you got me caught in the daze. I love it when you say my name real slow. All my love is yours.
반대 반대 앞으로 앞으로.
약간 해외에서 10년 살다 오신 분. 네.
약간 앤드류 느낌, 앤드류. 앤드류.
앤드류 오빠, 제발! 네. 아, 좋아요.
스카이가 어느 스카이야?
혹시 우리 비브라토 오빠가 한 번만 다 같이 웃자 한번 부탁드릴게요. 시작.
그렇지, 웃자.
감사합니다. 내려오시면 저희 자켓을 바꿔드릴게요. 아, 너무 좋아요.
그다음에 다른 분들은 양쪽으로 와주시고요.
외모수도 아니죠?
아닙니다.
낮은 자리인데.
자, 이제 남편 찾아오세요. 네.
남편 찾아오세요.
네, 우리 자켓을 벗고 찍어보겠습니다. 네.
되게 서로 사랑하시는 분들.
자기야. 우리 커밍아웃 하는 거야?
그래요, 그래요. 네. 다 찍어드릴게요. 수근이 나온다, 수근이. 잠깐만.
20년 만에 이제 커밍아웃 하는 거야.
나는 지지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이래? 왜 이래?
아련하게 이렇게
우리 한번 보실까요? 네, 여기 보시고 하나, 둘, 셋, 네. 일단 비콘 찍었고 이제 저희
좋습니다.
나중에 출연료도 챙겨주시는 거죠?
네.
새콤달콤, 새콤달콤.
자, 우리 여자분들 이렇게 하시면 어깨가 뭐 보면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어깨 좀 최대한 내려주시면 좋습니다.
우리 아까 맨 처음이 제일
어려요.
이거를 꺾어버리세요.
네.
네, 맞아요. 네, 아우, 되게 좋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우아하게 이렇게 렌즈
애들 왜 돌 사진 찍을 때가 생각나지?
맞아요, 맞아요. 좋습니다. 목소리가 너무 좋으세요. 네. 한번 중후한 목소리를 얘기해보세요. 자, 끝나고 이따 밥 먹으러 가요. 시작.
자, 2차 가자.
네! 잘하셨어요. 우리 한 번 더 우리 이 위치를 바꿔볼게요.
네. 이렇게 자리.
자, 앉으셨던 남편분들이 위에 가시고 쓰셨던 남편분들이.
뭐 하세요?
보스. 보스.
좋아, 좋아.
네, 맞습니다. 네.
자리에 다리 쳐주시면 그래요?
너무 좋아요. 네.
크게 나올 수 있어서
허리를 펴주시면 차라리
야, 그거 쉽지 않은데.
서로 어떻게
야, 등지어, 등지어.
등 뛰어서.
그렇죠, 그렇죠. 네, 이러면 되죠.
저는 여기가 좋습니다.
예.
집을 쳐.
네, 이래야 이뻐.
아까 잘하셨는데 왼다리가 나오시고 우리 이렌다리 약간 반대.
그렇죠. 왼다리 나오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됐습니다. 됐습니다. 예, 예. 이래님도 그렇죠. 예, 감사합니다. 네.
여백
자, 부케 무슨 여물 소 먹는 거 아니고요. 저렇게 허리 쫙 내리셔야 돼. Yes. 너무 이러지 마시고 그냥 딱 핍니다. 예, 예. 좋습니다. 아우, 기본적으로 아주 그냥 뭔가 발레 같은 느낌으로 되게 잘 어울리십니다.
맞아요, 맞아요. 너무 잘하셨습니다.
예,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남편분들은 고개 조금만 더 숙여주시고 이제 렌즈 보시면
그렇죠. 예. 남은 손, 남자분 남은 손 있죠. 자기 아내 잡아가지고 약간 좀 당기시는 게 좋아요.
허리, 허리, 허리 짝.
예, 그렇지, 그렇지.
좋아.
남자 나이?
아, 좋습니다.
예, 그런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좋습니다.
네, 이게 20주년이다.
남편분, 그러니까.
네, 좋습니다.
자, 먼저 이제.
자, 20주년. <laughs> 20주년.
아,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오. 우리 전체적으로 남편적으로 조금만 더. 하나, 둘, 셋.